두 번째로 비싼 돈 주고 했는데 효과 없다, 왕왕거린다. 두 번째 오해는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저런 말 하시는 분들 중 대다수는 보청기 착용을 늦게 하신 경우입니다. 보청기를 언제든 착용이 가능할 거라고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보청기를 만족스럽게 착용하기 위해서는 난청이 많이 진행되기 이전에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난청이 많이 진행되고 어음 명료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아무리 비싸고 좋은 보청기를 하더라도 본인이 기대하는 것만큼 듣기는 힘듭니다. 어음 명료도가 백 퍼센트라면 만족도도 백 퍼센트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은 것이고, 어음 명료도가 오십 퍼센트라면 만족도도 오십 퍼센트까지밖에 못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물론 어음 명료도와 만족도는 어느 정도 비례하는 건 맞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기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양쪽 모두 난청이 있지만 한쪽만 보청기를 착용하고 생활하신다면 조금 더 큰 소리로 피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소리가 조금 더 울릴 수밖에 없고 원하는 만큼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보청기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양쪽으로 착용하시는 게 정답입니다.